말씀이 있는 교회, 그 말씀 전하는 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 말씀의 빛교회.
오늘은 안중에도 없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함께 예배 자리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또 사정상 화면 앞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쉽지 않은데 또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해 주시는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안중에도 없다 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는 다들 잘 아시죠? 뭐 조금도 신경 쓰지 않거나 전혀 문제로 삼지 아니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신경 쓰지 않는다는 얘기죠. 근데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다. 정치권에서는 이 말이죠. 우리에게는 어떻게 해당할까요? 하나님이 안중에도 없다. 그러한 백성이 되면 안, 안 되겠죠. 반드시 우리의 시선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백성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보면 엊그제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에도 그렇지만 도긴 개긴 대단한 믿음의 사람들인데 거기서 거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도 누구 한 사람 나아 보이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삭이 아주 노년이죠. 나이가 꽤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들 에서에게 자신이 늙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너한테 내가 축복해 주기를 원한다. 다만 한 가지, 네가 사냥해서 별미를 만들어 오면 내가 그것을 먹고 나서 너에게 축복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그 일이 있은 뒤, 사실은 이 사건이 있은 뒤 이삭은 한 오십 년은 더 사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수십 년을 더 살아요. 나이가 많이 들기는 했지만 아직 죽을 때는 멀었어요. 근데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너 축복해 줄게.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오라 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이 일 때문에 형제간에 큰 문제가 생기죠. 야곱은 멀리 멀리 가서 결국 어머니가 주, 어머니의 죽음도 보지 못하고 그러한 수십 년 동안 타지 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축복하겠다. 어쩌면 유언적인 축복입니다. 그냥 단순히 뭐 누구를 축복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자신에게 부어진 그 권한으로 장자에게 유언적인 축복을 하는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문제 앞에서도 뭐 때문에 이러고 있는 거예요? 별미 때문입니다.
그런 이삭의 영적 상태를 잘 나타내 보여주는 표현이 바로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자, 이십칠 장 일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나이가 많이 늙었는데 상태가 어때요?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는 거예요. 물론 나이가 들어서 육신이 이제 쇠퇴해서 눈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이 표현을 영적 어두움을 나타낼 때 많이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엘리 제사장이 그랬죠. 엘리 제사장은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한다. 성경이 아주 이삭과 비슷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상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이삭하고 똑같죠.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삭도 나이가 들어 늙어서 점점 눈이 어두워져서 잘 보지 못할 때예요. 이게 영적 어두움이에요. 그런데 엘리 제사장의 이 잘 보지 못하는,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는 게 단순히 육체적인 시력이 나빠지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어두움을 표현하려고 하는 거죠. 뭐예요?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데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거예요. 온갖 나쁜 짓은 다 해요. 그런데도 엘리 제사장이 그 아들들을 책망하고 제지하고 바른 길로 이끌지 못하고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엘리 제사장을 책망하시죠. 자, 사무엘상 삼 장 십삼 절입니다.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는데 금하지 아니하였다 해요. 근데 놀라운 건 여기서 금하지 아니하다, 금하다 라고 할 때 사용된 이 단어가 눈이 어두워지다 할 때 쓰인 단어와 어근이 똑같아요. 뭐 히브리어를 말씀드려도 잘 모르시겠죠. 카호트, 카하, 그러니까 키읔, 히읗, 세 글, 뭐 자음이 세 개로 히브리어는 이루어졌는데 이게 똑같은 거예요. 앞에 어근이. 그러니까 눈이 어두워져 가는 거하고 금하는 거하고 똑같은 단어를 써서 영적인 어두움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삭도 똑같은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눈이 어두워지는데 영적으로 어두워진 거예요. 그걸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지 못한 건지 애써 뭐 외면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이삭도 알고 리브가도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리브가가 자신이 기도해서 임신했는데 쌍둥이를 임신하죠. 근데 문제는 리브가의 태중에서 두 아들이 싸워요. 그래서 에서 아니 이삭이 하나님께 어찌합니까? 기도했더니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분명 말씀하셨죠. 자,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큰 자가 누구예요? 에서. 작은 자, 어린 자가 야곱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장자의 권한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두 민족이 나누는데 큰 자가 에서가 야곱을 섬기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은 야곱에게 축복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 건지 안 한 건지 지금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삭이 장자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삭은 에서를 사랑해요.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해요. 근데 이삭이 에서를 사랑하는 이유가 뭐예요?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삭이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해서 에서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자신이 즐기는 별미 때문에 자신이 사랑하는 장남 맏아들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죠. 당연한 듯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생각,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앞세우고 있는 게 이게 영적인 어두움입니다. 근데 그 말을 들은 리브가가 수를 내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기 때문인지 아니면 야곱을 사랑했기 때문인지 모르지만 수를 내요. 그게 뭐예요? 야곱을 불러다가 아버지가 이러이러해서 네 형 에서를 축복하려고 한다. 가서 좋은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가져와. 내가 그걸로 별미를 만들어 줄 테니까 아버지에게 드려서 네가 대신 축복을 받아라 라고 해요. 근데 야곱이 뭐라고 합니까? 형은 털이 많은 사람이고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데 아버지께서 나를 만져보시고 내가 야곱인 게 들키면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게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두렵습니다. 그러자 리브가는 그 저주는 내게로 돌릴 테니까 너는 아무 염려하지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그래서 야곱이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가져오죠.
아마도 리브가가 생각을 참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야곱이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가져오자 그것으로 별미를 만들 뿐만 아니라 염소 새끼 가죽으로 매끈매끈한 손에도 덮고 목에도 덮는 거예요. 갑자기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염소 새끼 가죽이 뭐 어느 정도 얇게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피부에 이렇게 옷처럼 입으면 털이 꺼실꺼실 나지, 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가 실행하는 거예요. 마치 오래전부터 준비했던 일처럼 야곱을 위장시키고 별미를 만들어서 야곱에게 주는 거예요. 리브가가 이처럼 야곱, 이삭을 속이는 일을 하는데 거침없는 이유가 뭘까요? 자기가 사랑하는 야곱이 이삭으로부터 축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 딱 하나입니다. 에서가 아니라, 쌍둥이인데 에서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이삭이 하나님의 축복을 이삭을 통해서 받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거짓이든 속임수든 상관없는 거예요. 리브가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죠. 지금 리브가가 이삭을 통해서 야곱이 받기를 원하는 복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입니다. 그 하나님의 복을 내가 사랑하는 아들 야곱이 받기를 원하면서도 하나님이 안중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해서라도 내 아들 야곱이 축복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명성교회가 우리 교단에서는 가장 큰 교회입니다. 엊그제 끝난, 엊그제 있었던 백칠 회기 총회에서 명성교회 세습과 관련한 안건은 더 이상 거론하지, 재론하지 않기로 결정했답니다. 그러니까 뭐 그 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안건이 올라왔었죠. 근데 그것을 더 이상은 재론하지 않기로. 세습이 성경적이냐 아니냐는 이러한 차치는 논의, 논외로 하고, 논외로 하고라도 아들에게 세습하는 과정에서 명성교회에서 보여줬던 수많은 편법과 속임과 다툼과 폭력과 돈과 위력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들이 과연 하나님 앞에 정당했는가? 그들의 눈에는 과연 하나님이 보이기는 한 걸까? 하나님이 은혜로 이처럼 큰 교회를 주셨다라고 하나님의 이 교회를 잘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는 것 아닌가?
결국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가 시키는 대로 에서인 척 꾸미고 어머니가 만들어준 별미를 손에 들고 아버지 이삭에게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여 부르죠. 왜 부를까요? 이삭이 내가 여기 있다. 내 아들아, 내가 누구냐? 라고 묻습니다. 이삭은, 야곱은 왜 내 아버지여 불렀고 이삭은 누구냐? 왜 물어봤을까요? 자신을 부르는 아들의 목소리를 알아들었겠죠. 누구의 목소리예요? 야곱이에요, 에서예요? 애매하죠. 분명 우리가 알기로는 야곱의 목소리인데 아마도 야곱이 자기 목소리로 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제 목소리하고 은재 목소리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오히려 저보다 굵직하게 이렇게. 근데 제가 마치 은재인 것처럼 목소리를, 그러니까 야곱이 형 에서인 것처럼 내 아버지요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듣기에는 야곱의 목소리예요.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목소리를 들으면서 분명히 야곱의 목소리인 줄 알았습니다. 자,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누구의 음성이에요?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분명 야곱은 아마도 형 에서처럼 목소리 좀 깔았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이 듣기에는 야곱의 목소리예요. 그런데 자신이 에서라고 밝혔지만 이삭이 그것을 분명하게 야곱의 음성으로 인식해요. 그러니까 그런데 에서의 목소리를 흉내내면서 뭔가 이상하게 자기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야, 이삭이 좀 당황했던 것 같아요. 야곱의 음성인데 더군다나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야곱 몰래 에서만 불러다가 유언적인 축복을 에서에게 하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두 아들을 다 불러놓고 너는 맏아들이니 이렇게 축복하고 너는 차자니 이렇게 축복하고도 아니잖아요. 맏아들만 불러다 놓고 유언적인 축복을 하려고 별미 만들어라고 시킨 상태예요. 몰래 하고 있는데 야곱의 목소리인데 에서라고 하네. 의문과 당황입니다. 더군다나 자기가 에서라고 하는데 목소리도 야곱의 목소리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빨리 왔어요. 분명 의심이 나죠. 그래서 가까이 오라. 만져보겠다. 네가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만져보겠다. 만져보니까 어때요? 어? 목소리는 야곱의 목소리인데 만져보니까 에서처럼 털이 있네. 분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묻습니다. 네가 진짜 내 아들 에서냐? 왜요? 아닌 것 같거든요. 분명 이상하거든요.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축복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 자신이 축복한 대로 아들들의 인생이 결정된다면 이 축복이 다시 반복하거나 번복하거나 또 다른 나중에 에서가 왔을 때 축복 더 못 해주잖아요. 번복할 수 없는 거예요. 다른 아들에게 했던 거를 한 번 더 반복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축복이라면 신중해야 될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야곱은 분별하지 못하고 그냥 축복해버립니다. 사냥한 고기가 먹고 싶으니까, 별미가 먹고 싶으니까 이상하긴 한데 너 내 아들 에서 맞지? 냄새까지 맡아보고 음, 내 아들 에서의 향취로구나. 그러고 축복해버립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별미, 그래서 에서도 사랑했고 그래서 에서가 아닌가 긴가민가 하는데도 축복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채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중에도 없는 겁니다. 리브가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하나님이 안중에 없어요. 이 축복 앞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축복 은혜 주세요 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가장 문제는 야곱입니다. 설령 어머니 리브가가 그러셔, 그러시더라도 뭐라고 해야 돼요? 어떻게 거짓으로 속임수로 그렇게 하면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 누구보다도 장자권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이 야곱이에요. 팥죽 한 그릇으로 거의 속임, 속이다시피 해서 빼앗잖아요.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쌍둥이로 태어나면 뭐 형과 동생이라도 억울할지 모를 텐데 쌍둥이로 태어나면 몇 분일지 몇 시간일지 하루 이틀 차일지 모르겠지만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저 사람이 형이고 내가 동생이라고 장자의 축복을 못 받는 거예요. 평생 이게 한이 돼서 얼마나 갈망했을까요? 그래서 어머니가 말씀하실 때 마지 못한 척, 아 그러면 안 돼요 라고 하는 척 하다가 그냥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러한 어떤 비슷한, 이와 비슷한 건 아니죠. 광주에서 목회하시는 이모부가 올해 은퇴하세요. 근데 그전에도 종종 어머니께서 어, 이, 뭐 이모한테, 그러니까 어머니 동생이시죠. 한번 얘기해 볼까?
저를 후임으로 이렇게, 이렇게 힘을 좀 달라고 얘기해 볼까? 근데 아이 그러지 마시라고, 얘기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안 믿기세요? <laughs> 근데 속으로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왜 그러세요? 라고 하지만 속으로 한켠에는 뭐가 있냐면, 아, 아까운데, 아쉬운데 이게 있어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규모도 있고 안정적인 어, 교회의 담임 목사 자리를 이렇게 얘기를 잘해서 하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탐나니까요. 생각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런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게 정당하지 않으니까 애써 그러지 마시라고. 그래서 금년에, 금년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잖아요. 아예 그런 걸 차단하고. 그런데 그 큰 교회, 그 엄청난 규모의 교회 앞에서 사실은 세습이라는 게 거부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런 행위가 정당화될 수는 없는 겁니다. 근데 야곱은 유혹에 못 이겨서 어머니 리브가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형 에서인 것처럼 가죽 염소 털 옷을 입고 별미와 떡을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 주신 것 손에 들고 아버지한테 들어가죠. 아버지 누구냐? 맏아들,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누구냐 물어보면 뭐라고, 최 집사님 뭐라고 대답하세요? 어머니가 너 누구냐 물어보면 저예요. 그러죠. 아니면 저 누구예요? 이러지. 어머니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뭔가가 이상한 거예요. 어색한 거예요. 본인도 당황했겠죠. 형 에서인 척 위장하고 갔는데 아버지가 뜬금없이 오 왔냐 이것도 아니고 누구냐라고 물어볼 줄은 몰랐겠죠. 그러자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해놓고 곧장 목적을 밝힙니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사냥에 와서 별미를 만들어 왔습니다. 드시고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해 주세요. 빨리 축복을 받고자 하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번의 난관이 닥쳐옵니다. 어떻게 그냥 드시고 축복해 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네가 어떻게 이렇게 속히 잡았느냐? 야곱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습니다. 자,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속히 사냥을 바로 해가지고 이렇게 와서 잡아서 요리한 겁니다.
지금 야곱은 거짓 속임수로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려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속임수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뭐라고 얘기해요? 아버지의 하나님이 여호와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거짓말 상관없어요. 더구나 그 과정에서 거짓말하고 속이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고 하나님의 복을 구한다면서도 하나님이 안중에 없는 거예요. 이게 가능해요? 근데 우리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교회를 건축하겠습니다. 자, 건축헌금 내시죠. 작정하세요. 장로님은 얼마, 권사님은 얼마, 안수집사님은 얼마. 어, 부족하네. 조금 더 직분자를 더 세워야 되겠네. 장로 직분은 얼마, 권사는 얼마, 안수집사는 얼마. 그런 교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다 하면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이게 과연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근데 저 같은 목사들이 그 일에 앞장섭니다. 심지어는 건축 헌금을 대출할 수 있는 은행하고 연계해서 뭐 이렇게 이런 일도 또 대출 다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건축 헌금 하도록. 그뿐입니까? 목사는 하나님의 종이니까 목사 말에 무조건 순종해. 목사 말에 토달지 말고 대들지 말고 그러면 벌받아 라고 하는, 그렇게 겁박하기도 하죠. 그래서 아주 나쁜 짓을 해도 무슨 짓을 해도 목사에게 뭐라고 말하지 못하는 풍토가 교회 안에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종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안중에도 없는 일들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냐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습에는 이러한 모습이 없을까요? 평소 교회 일에 정말 열심이십니다. 예배 시간에 빠지지 않고 코로나가 있든 어쩌든 걸려서 죽는 한이 있더라도 예배를 드리겠다 지키고, 헌금 분에 넘치도록 하고, 집안일 할 시간은 없, 일은 없, 시간은 없어도 교회 일이라면 발벗고 달려가고, 대단한 신앙이죠. 좋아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는데 내가 가장 바라는 것 별미 앞에서는 하나님의 일을 언급하면서 내가 원하는 게 우선이에요. 내가 원하는 별미 앞에서는, 내가 그토록 바라는 축복 앞에서는 하나님이 안중에 없어요.
자녀가 성공하기 위해서라면, 대학 가기 위해서라면 잠깐 학원 먼저 가야지. 너 예배 나중에 해. 큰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승진하기 위해서라면, 더 넓은 집, 더 좋은 차 얻기 위해서라면, 누군가를 생각하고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닌데 혹시 나한테 하는 말, 말이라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이번 한 번만 눈 감으면 내가 가장 원하는 것을 위해서 이번 한 번만 눈 감으면, 그래놓고 일을 이루어주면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순조롭게 만나게 하셔서 라고 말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 열려있기를 소망합니다. 안중에도 없으면 우리가 이와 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늘, 근데 우리는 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유혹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붙들 수 있도록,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말씀의 자리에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별미, 이거 앞, 이거 앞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넘어지기 쉽습니다. 각자마다 다 다르겠죠, 별미가. 하지만 별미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별미를 이겨내고 하나님을 늘 내 시선 앞에 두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을 지켜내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